와, 우리 세아 너무 예쁘다. 그렇게 비스듬히 해놓고서 하면 어떡해.
네?
이걸 일자로 맞춰놓고 잘라야지. <laughs>
눈 감아! 됐다! 악어떼 놀이 할까?
네, 이거 아버지 모두 아가방.
어? 아가방 가서 악어떼 놀이 할 거야?
네, 아까 모두.
아까 무서워? 자, 우리 머리 자를까?
아니, 아버지 모두.
자, 오늘의 컨텐츠! 머리카락이 너무 지저분해요. 그래서 놀아주면서 세아 머리카락을 이쁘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왜 나 안 주고?
아빠 거기 앉으라고? 오늘 아빠랑 이발을 할 거예요. 세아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요. 머리카락이 너무 지저분해요. 세아 머리 어떻게 자르지?
타투 타투.
한번 잘라볼까?
아니야.
이 시대 최고의 장난감 저희가 하나 구매했습니다.
땅 땅.
어? 짜잔! 이게 뭐야?
땅.
의사 가방이에요. 요게 정말 좋은 장난감입니다. 자, 이유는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자, 아빠 누워요?
아빠 이거? 네.
정말요?
네.
아빠 아야에서 누워도 되죠?
네.
이 시대의 최고의 장난감. 어우, 아파요. 어우, 이 시대의 최고의 장난감. 치료해주세요.
따따따.
의사 가방, 으아. 의사 선생님 나타납니다. 이제 의사 선생님 됩니다. 자, 진료해주세요.
에이티.
<laughs> 저 체온 재죠, 체온.
아니고야.
약 발라줄 거예요?
네, 무지야, 무지야.
열어줘요?
에이.
거기 아빠 아야했지. 어?
무지.
모기가 그랬어?
응. 아니, 아버지.
아니야. 악어 때 그랬어?
아니, 엄마가.
엄마가 그랬어?
아니, 어머니가.
할머니가 그랬어?
아니, 티티 단동.
아, 토끼가 그랬어?
응.
아니야, 이거 아빠 바벨이 그랬어, 바벨.
아빠? 누가 아빠?
그 운동하다가
오늘도
다쳤어.
따뜻도.
약 발라주는 거야?
응, 이지.
체온 재야 돼요. <laughs> 체온? 어때? 체온 어때요? 아, 안 좋대요? 체온이 높아요?
뚜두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빨리 치료해줘야죠.
딸이 좋아요.
다시 또 누우라고?
네.
아유, 고마워요. 아유, 이불도 덮어줄 거예요?
네.
아유, 최고의 장난감. 어우.
네.
왜 상태가 안 좋대요?
어디도.
아빠 안 좋대요?
이다.
주사 맞아야 돼요? 아우, 주사 말하고 놔야죠. 아우, 아파 죽겠네. 말 좀 하고 주사 쏴주세요.
이지.
배 까라고요?
응.
아,
이지 안 되지?
배 안 돼?
안 돼.
엄마 안 나온다. 저, 누구야? 머리 깔끔하게 자르자, 세아. 어때? 할래?
아니야.
아니야, 세아 미용실 갔잖아. 아빠가 미용실처럼 해줄게. 그럼 세아가 아빠 잘라줄래?
<laughs> 아, 안 돼. 안 될 것 같아. 삐졌어? 세아야. 지금 세아가 엄청 잘 삐지는데. 아가 삐졌어? 세아가 싹둑싹둑 하고 싶었어? <laughs> 삐진 척 한 거지 너. <laughs> 삐진 척 왜 해 자꾸. 자, 그러면은 한번 머리를 한번 잘라볼게요. 세아 이발하자. 분무기 근데 어? 아고떼를 막기 위해서는 세아 이거 머리를 잘라야 되는데. 오, 앞머리 엄청 많이 자랐어. 이거 봐. 삐뚤삐뚤. 아빠가 잘라서 삐뚤삐뚤하는데? 자, 가만히 있어봐.
이거야.
아, 이거 가위로 잘라줘? <laughs> 야야야, 가만히 있어봐. 빨리 잘라줄게.
빨리 잘라줘?
손님 기다리세요. 손님 기다리세요. 손님 기다리세요.
우세야 또 삐졌어. 우세야 또 삐졌어.
자, 왜? 안 잘라줘서?
응.
아고떼, 아고떼.
<laughs>
자, 앉아보세요. 아빠가 머리 한번 잘라줄게. 아빠 봐봐, 들어봐, 머리. 이거 이렇게 빗고 세아 이뻐질 거지? 자, 공주님 해보자 우리.
공주님 할까?
자.
눈 감아, 세아 눈 감아.
아니야, 눈 안 감아도 돼. 멈춰, 멈춰.
자, 얼음.
얼음.
그대로 멈춰라.
오, 자, 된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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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그대로 멈춰라. 움직이면 안 돼.
아빠 뭐야?
오, 그거 머리카락 이거 지금 아빠가 자른 거야.
엄마?
응. 갈게요, 세아 어린이. 자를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엄마 쳐다봐야지. 엄마 쳐다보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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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야, 이거 지금 잘라야 돼.
<laughs> 손님.
세아 이거.
벌써 예쁜, 뭐야.
손님 이거.
<laughs> 벌써 좀 귀여워진 것 같아.
이거 봐.
<laughs> 빨랑빨랑 잘라야 돼요.
머리카락 봐봐, 이거 봐. 뭐?
와, 우리 세아 너무 예쁘다. 그렇게 비스듬히 해놓고서 하면 어떡해.
그래?
이걸 일자로 맞춰놓고 잘라야지.
다시 해볼게요. 어, 됐어, 됐어. 돼가고 있어.
마지막, 마지막, 세아 눈 감어.
맞아, 맞아, 맞아. 눈 감아, 눈 감아. 다 했어, 다 했어. 아니야, 그럼 이거 눈만 가, 눈만, 눈만.
<laughs>
눈 감아. 됐다. 세아 머리 자른 거 한번 아빠랑 같이 볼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쁘지?
네. 아빠야, 아빠야.
아빠 자른다고? 어, 아빠 한번 해줘. 나 아빠 괜찮아. 어, 야, 잠깐만, 진짜 잘라? 빗질구 해줘야지. 아, 이거. 잘라졌어? 어디 갔어? <laughs> 아야야야, 그만, 그만, 그만. 지금 세아가 지금 이제 여기 뭐 머리 잘랐는데 미발했는데 묻어가지고, 안 돼, 이거 위험해. 묻어가지고 이제 저희는 세아를 좀 첨벙첨벙 시키겠습니다. 세아 아빠랑 첨벙첨벙 할까?
아, 또 삐졌어. <laughs> 세아 또 삐졌어? 저희는 방송 여기까지 하고 세아 좀 씻겨야 돼서 다음에 또 방송 금방 키도록 하겠습니다. 나 좀 삐지게 하고 갈게. 야, 그거 뱉어, 뱉어. 세아 안 돼. 세아야, 그거 뱉어. 입에다 넣으면 안 돼.
아버지, 언니도 먹고, 언니도.
싫어. <laughs> 안 삐지네.